마음이 만들어내는 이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안에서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할 때는 조금 더 자유롭고 편안한 삶을 원하죠. 그 자유롭고 편안한 삶을 원하는 그 성취를 위해서 우리가 어떤 것을 좀 점검해 보면 좋을까요? 자, 자율적인가 타율적인가의 점검도 굉장히 유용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랬을 때 내가 원하는 삶, 좀 자유롭고 유쾌하고 좀 더 편안한 삶을 살고자 한다면 자율성에 가까운 삶을 선택해야 되겠죠. 그럼 누가 그걸 모릅니까? 다들 자유롭게 살고 싶어 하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그것을 하고 싶은 것, 그것을 원하는 것과 실제로 하고 있는 것, 실제 하는 행동이 맺을 결과는 어떤 것인가? 결과를 맺는 것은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결과를 맺나요? 실제 행동하는 게 결과를 맺나요? 물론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간다면 생각이 그 행동을 일으켜서 그 행동이 결과를 맺을 겁니다. 쭉 흐름에 끊김없이 가게 될 거예요. 그렇지만은 돌이켜서 생각하고 정말로 그 생각이 내가 원하는 그 결과를 맺어줄 것인가 차분히 그거를 반추해 보게 된다고 하면은 우리는 많은 모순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자율적인 삶을 원한다면서 우리가 실제로 하는 것은 뭐예요? 굉장히 타율성에 젖어 있어요. 어느 정도 누가 뭐라고 말하면 화가 나거나 누가 뭐라고 말하면 기쁜 거, 타율적이잖아요. 내가 내 스스로 기뻐야지 하고 기쁘고 슬퍼야지 하고 슬픕니까? 그냥 나도 모르게 자동 반사적으로 일어나는 감정들은 그게 타율성에 젖어 있다라는 반증이 아니겠어요? 그러면 생각해 봐야 되겠죠. 이것이 어렸을 때부터 아주 그 유전 안에 끈끈하게 내 안에 자리 잡아 있구나. 그래서 끊임없이 다른 사람의 말과 생각을 의심하고 타진하고 판단해서 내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거. 이제 이런 것들은 다 타율성이 있습니다. 내가 하고 있는데 왜 타율적이지? 내가 하는 그 원인이 무엇으로 인해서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 사람, 그들의 눈빛, 그들의 표정에 있지 않아요. 그러면 내가 그 사람의 보이지 않는 잠재적인 노예인 거잖아요. 영적인 어떤 심리적인 마음적인 노예의 상태인 거죠. 그럼 멋 모르고 할 때는 그렇게 자꾸 그 사람 말 자꾸 떠오르고 생각 떠오른다고 해도 내가 이제 딱 정신을 차리고 나는 저렇게 노예, 내 감정이 노예처럼 길들여지는 것은 원치 않아. 그렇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점검해 봐야 되는 거예요. 왜 내가 저 사람에 저렇게 휘둘리는가? 저 사람이 칭찬하면 나는 웃어야 되는 사람인가? 저 사람이 화를 내면 나는 같이 화를 내야 되는 사람인가? 무조건적인 행동을 하던 그 행동을 멈춰서 이상하다. 왜 나는 그것에 따라서 내 의지도 없이 이렇게 움직였지 하고 돌이켜 봐야 되죠. 그리고 하나하나 점검해 봐야 되죠. 내 기준이 무엇에 있었기 때문에, 남한테 있었기 때문에 내가 타당하다, 옳다, 착하다, 인정받을 수 있는 기준이 다 남한테 있었기 때문에 내가 그들에게 그렇게 내가 중요한 모든 것들을 그들한테 다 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다시 가져와야죠. 내가 자율적으로 살려면 나의 중요성의 기준이 내 안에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나는 주변 사회의 기준이나 세상의 어떤 사회적인 심리구조 같은 건 무시하고 나를 중요시 생각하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내 감정대로 살 거야. 그러면 그것은 자율적인 사람인가요? 반발심에서 일어나는 마음이라면, 억눌려서 튀어 올라오는 마음이라면 그것이 어떻게 자율적인 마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나를 변명하고 회피하는 마음이라면 그게 자율적인 겁니까? 원인이 존재하기 때문에 회피하려고 그러고 그 원인으로부터 반발해서 튀어 올라오는 것이라면 그것은 타율적이죠. 그 상대에 따라서 내가 이리저리 나부끼는 거니까요. 자, 자율적이라는 것은 그것보다 좀 더 무게감이 있고 그것보다도 좀 더 나의 판단과 믿음을 중요시 생각해야 될 겁니다. 아집과 독선하고 다르죠. 자, 그렇게 내가 내 삶을 결정하고 나의 자유롭고 좀 편안한 삶을 살고자 한다면 내가 좀 자율적인가 타율적인가를 보면 좋겠고, 타율적인 것은 어떤 것에 대한 반응으로 인해서 반응이 즉각적으로 일어난다면 그 타율성이 자동화됐다 이렇게 보여지고, 자동화된 타율성을 조금 이제 그 방향을 바꿔보겠다. 이렇게 계속 가던 그 방향에서 나는 이제 돌이켜서 내 스스로 한번 나에게 믿음을 주는 삶을 살아보겠다 한다고 하면 하나하나 내 삶을 점검해야 될 겁니다. 너무나 젖어 있잖아요. 습관에, 타율에.
그렇기 때문에 점검해야 되고 그것을 지루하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나를 이제 드디어 돌보는구나. 내가 나를 정말 존중하는 삶을 살 수 있겠구나. 어떤 그런 기대와 바람을 가지고서 자기 자신을 하나하나 알아차리는 연습, 그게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알아차리는 연습을 할 때 꼭 기억하면 좋을 것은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거 최고죠. 있는 그대로 알아차린다는 것을 어떻게 점검하면 좋을까요? 나는 그냥 내 생각으로 있는 그대로 알아차려. 저거는 컵이고 저거는 나무야. 알아차리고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전부가 아니겠죠. 그 알아차림에 대해서 내가 깨어 있는가, 알아차리고 있는가, 그냥 막연히 멍하니 그냥 보고 있어요. 눈 뜨고 있고 귀 열려 있어서 들리는 소리 듣고 보이는 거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알아차리고 있어 이렇게 하는 거, 그것보다는 내가 그것에 대한 분명하고 살아있는 깨어있음이 함께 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분명 인지되면서 그것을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고 있고 들리는 것을 들리는 그대로 듣고 있는가, 그것이 점검돼야 될 것 같습니다.